요즘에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얼마 전부터는 눈도 내리기 시작했고요. 저는 눈 오는 날에 그냥 집안에서 이불 뒤집어 쓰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우리 같이 따뜻한 방 안에서 영화 이야기 나눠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영화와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기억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영.사.기의 최재현입니다. 영.사.기는 여러분과 함께 제가 인상 깊게 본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영화가 다룬 소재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인데요. 최근에는 영화관에도 잘 가지 않고 영화를 자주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감명 깊게 본 영화 이야기도 하고 또 제가 영화를 좋아하게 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제가 감명 깊게 본 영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수능을 마친 2013년의 겨울날 남은 시간을 때우는 게 제 마지막 학창시절 목적이 됐는데 저는 이때 영화를 통해서 시간을 때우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지만 또 싫어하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시간 때우기용으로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한두 편 보다 보니까 좋은 영화를 찾게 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생기고 또 좋아하는 감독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처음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마친 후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영화를 한 100편 정도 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본 영화가 나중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된 거죠. 그때부터 저는 영화를 보는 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역사 공부하는 것 다음으로 좋아하는 일이 되었어요. 제가 영화를 좋아하게 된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두 가지 정도가 나왔는데, 먼저 영화는 드라마처럼 흔히 말하는 똥 싸다 끊긴 느낌이 아니라 그 상영 시간 내에 어떻게든 스토리가 끝난다는 점이 저는 좋았어요. 드라마는 중요한 순간에 딱 끊고 다음 이 시간에 하면서 다음 주까지 사람 애간장을 태우는데, 영화는 결말이 좋던 안 좋던 간에 어떻게든 그 러닝타임 안에서 끝맺음을 맺기 때문에 드라마보다는 제가 영화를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드라마에서는 여러 가지 감독들의 특성이 잘 나타나기 힘든데 영화에서는 그런 특성들이 잘 나타나서 저에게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를 보면 펄프픽션이나 장고 같은 영화들 한번 보면은 스토리의 개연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액션이 굉장히 통쾌하고 또 플롯의 구성 방식이 저를 굉장히 매력 있게 다가오게 했고요. 또 크리스토퍼 놀란의 영화를 보면 스토리와 구성이 굉장히 탄탄해서 영화를 보는 내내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어요. 우리나라 영화도 박찬욱 감독과 봉준호 감독이 스타일이 서로 다른 것처럼 영화에서는 감독의 색깔이 잘 나타나 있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군생활 할 때도 영화를 되게 많이 봤는데요. 저희 부대에는 운이 좋게 생일자들을 외출시켜줘서 영화를 단체로 관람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군대에서 생일을 두 번 맞는 동안 운이 좋게 영화관에서 영화를 봤는데 그때 본 게 유아인 씨하고 송강호 씨가 주연 맡았던 사도하고 유해진 씨가 출연했던 여킬을 봤었어요. 또 생활반 안에서 올레TV를 통해서 영화를 볼 수가 있어서 주말마다 동기들하고 같이 영화를 보기도 했고요. 제가 영화를 가장 많이 보게 된 시기가 상병 때인데, 상병 때 저희 부대에 북카페가 생겼어요. 저희 생활반이 3층이었는데 1층 생활반이 식당이고 2층은 PX하고 생활반, 그리고 3층은 생활반으로 사용하던 건물이었는데 이게 PX가 저녁에도 계속 냉장고를 써야 되니까 전력 소모가 컸어요. 그래서 에어컨을 쓰면은 맨날 전기가 모자라서 정전이 되고 했기 때문에 결국에 PX가 밖으로 나가고 그 안에 북카페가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 북카페에서 저는 책도 많이 빌려보기도 했지만 DVD를 빌려서 보는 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영화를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전역할 때쯤에 한번 세보니까 영화를 한 300편 정도 봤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700일 정도 복무했으니까 통계로만 따지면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영화를 본 건데, 누가 이거 얘기 들으면 와, 너 군생활 안 하고 영화만 봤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영화를 많이 보긴 했지만 그래도 군생활도 안 한 게 아닌 게, 제가 영화를 볼 때 한 편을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편을 같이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북카페가 아침 9시에 문을 열면 저녁 9시에 문을 닫는데, 아침 9시에 문 열 때 들어가서 문 닫는 데까지, 그때까지 남아서 영화를 본 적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거의 한 300편 정도 본 것 같아요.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도 영화를 보는 거를 멈추지 않고 꾸준히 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영화관을 잘 못 갔는데 그래도 개봉한 것 중에는 보고 싶은 게 있으면 또 찾아서 보려고도 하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본 영화가 최민식 씨가 나왔던 침묵이란 영화 봤었는데 거기서 연기 되게 잘하고 스토리도 괜찮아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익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열린 방송, 재미있는 이야기, 재미인 라디오. 여러분과 함께 익산 시민 문화를 가꾸어 나가는 익산 공공영상미디어센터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이웃, 친구들의 방송을 지금 인터넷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초등학교 때 본 한 애니메이션에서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잊혀질 때 죽는다고 합니다. 다소 오글거리는 말이긴 하죠. 근데 이 말이 틀린 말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저희가 기억을 통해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인간과 동물이 다른 점이 바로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떠한 본능으로 느껴지는 기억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무언가를 기억하고 또 추억하는 행위가 인간과 동물의 다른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장례를 치르고 또 큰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기념일을 정해서 사건을 기억하는 게 아닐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저와 관련된 무언가를 기억하지 못할 때 크게 실망을 하죠. 함께 하기로 한 일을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굉장히 중요한 기념일을 잊었을 때처럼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정도를 넘어서면 저희는 걱정하고 안타까워해요. 자기 자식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고 심지어 자신이 살던 집도 기억하지 못하면서 나중에는 자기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게 되면 저희들은 굉장히 크게 슬퍼하고 안타까워하게 되죠. 자신의 기억을 남들과 공유하지 못한다는 슬픔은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그 어떠한 슬픔보다 더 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게 바로 이런 이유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죽으면 다른 사람과의 추억을 공유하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것이 두려워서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알츠하이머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슬픈 질병인 게 죽지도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잊어가는 질병이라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츠하이머에 걸리신 분들을 보면 가까운 일들은 기억하지 못하면서 아주 옛날 일은 잘 기억하셔요. 마치 자신이 계속 젊었을 때 사는 것처럼 자신이 젊었을 때의 상황과 시대 속에 살고 있지만 그 시대들이 이미 지나간 과거가 된 거죠. 바로 리처드 글래처와 워시 웨스트 모어랜드가 메가폰을 잡고 줄리안 무어가 주연을 맡은 스틸 앨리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리처드 글래처가 이 책을 읽고 자신의 상황과 너무 잘 맞아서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영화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랑받는 세 아이의 어머니이자 존경받는 언어학자인 앨리스는 최근 자신이 이상한 것을 느끼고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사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바로 자신이 조발성 알츠하이머에 걸렸다는 사실입니다. 앨리스는 자신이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또 병을 늦추려고 노력하는데요. 정신질환자들이 생활하는 요양원에 한번 가보기도 하고 상황이 악화됐을 때를 대비해서 수면제를 이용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동영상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자신의 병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모습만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또 앨리스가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영화 초반과 중반에는 앨리스가 병에게 자신을 빼앗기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려 하는 노력들을 볼 수 있는데요. 사용 빈도가 낮은 어려운 단어들을 기억하려고 하고 자신과 관련된 기본적인 사항들을 물어보는 테스트를 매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알츠하이머 협회에 나가서 연설을 한 것인데요. 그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우리의 모습에서 멀어진 우리는 우스꽝스럽습니다. 우리의 이상한 행동과 말투는 우리에 대한 타인의 인식을 바꾸고 스스로에 대한 우리의 인식도 바꿉니다. 우린 바보처럼 무능해지고 우스워집니다. 하지만 그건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병이죠. 이 구절을 보면 자신의 병에 따라서 막 절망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도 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빼앗겨가는 자신을 지키려는 노력을 하는 앨리스가 결국 영화 후반부에서는 병을 이기지 못하고 기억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되게 아이러니한 게 언어학을 전공해서 그 누구보다 단어도 많이 알고 의사소통에 관심이 많던 앨리스가 사소한 단어마저 잊어버리고 사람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을 저희는 볼 수가 있는데요. 자신의 딸인 리디아의 연극을 보면서 그 사람의 연기에 감탄하지만 정작 그 연기를 한 사람이 자신의 딸이라는 것은 또 기억을 못하고, 이 조발성 알츠하이머가 가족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자신의 딸 중에 한 명인 애나에게 그 유전자가 발견돼서 또 딸이 슬퍼하는 장면도 나오고, 아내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과 자신에게 찾아온 일생일대의 기회인 프로젝트를 사이에 두고 갈등을 하다가 결국에 프로젝트를 위해서 집을 떠나야 하는 남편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떠나고 그의 곁에는 연기를 하다가 LA에서 돌아온 막내딸 리디아만 남게 되는데요. 결국에 곁에 딸만 남게 된 앨리스를 통해서 이 영화는 저희에게 좌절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모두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누군가는 우리를 기억해주고 또 여전히 사랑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마치 앨리스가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말조차 하지 못하는 상태이지만 딸인 리디아가 여전히 그 곁을 지켜서 그녀는 여전히 앨리스로 남아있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알츠하이머를 다룬 영화 스틸 앨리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병과 싸우면서 자신을 잊지 않으려 노력하는 앨리스의 모습과 그런 앨리스를 끝까지 사랑해주는 가족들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는 희망의 메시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감명 깊게 보았던 영화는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영.사.기의 최재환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